자, 추석 연휴가 지나면서 여의도 정치판에 잔인한 시월, 잔인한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에겐 더더욱 말이죠. 지난 사월 총선에서 위법을 저지른 국회의원들에 대한 선거법 공소시효가 코앞에 다가온 가운데 여야 포함 무려 삼십여 명가량이 재판에 넘겨질 거라는 보도가 나와 있어 화제입니다. 물론 이 중엔 선거법 위반도 위반이고 재산을 축소 신고했다라던가 불법, 편법 대출을 받은 삼류 달건이스러운 양문석 같은 케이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 사실이 알려진 유일한 의원이 하나 있는데 민주당의 정준호라는 의원. 이번에 초선으로 당선이 된 변호사 출신 병아리 의원인데 이 사람의 의석을 국힘에서 뺏을 가능성은 뭐 거의 불가능한 게 지역구가 광주 북구 갑이에요. 네, 의원 배지 내려놔도 다른 민주당 정치인이 자리를 꿰찰 겁니다. 국힘에서도 몇몇의 인물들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름이 알려진 의원은 김영동, 서일준, 조지연 의원. 김영동은 재선 의원으로서 경북 안동 예천의 지역구를 두고 있고 서일준 의원 역시 재선 의원으로 경남 거제시의 지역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지연 의원은 초선 의원으로서 경북 경산시의 지역구를 두고 있고요. 아까 민주당의 정준호라는 광주 북구 지역구와는 다른 의미에서 뭐 보궐이 치러지더라도 뺏길 염려는 크게 없는 지역이기는 합니다만 여당 의원들도 선거법 위반에 이렇게 걸려 있다라는 게 참 여당의 지지자로서 씁쓸하기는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거법 위반만 있는 게 지금 아니에요. 당내 경선을 앞두고 실시한 언론사 여론조사에서 거짓 응답을 유도한 혐의를 받는 정동영이 전라북도 전주의 왕이죠. 무려 오선 의원이고 아주 오래전 삼십 년도 전부터 정치생활을 시작한, 재산을 축소하거나 누락해 신고한 혐의가 있는 민주당 의원은 이상식, 양문석, 이병진 의원 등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상식 의원은 초선 의원으로 경기 용인시 갑의 지역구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자리가 비어진다면 우리가 해볼 만한 게 이상식 이전에 그리고 전전 전부 다 보수당 의원이었던 지역구예요. 이번에 뺏긴 겁니다. 해볼 만한 지역구죠. 이병진이라는 의원도 초선 의원으로서 경기 평택시 을 지역구를 두고 있는데 여기도 십구, 이십, 이십일 대 전부 유의동 현 여의도 연구원장이 차지하던 곳이었습니다. 보수당이죠. 이십이 대 들어서 지역구가 둘로 나눠졌는데 아쉽게도 그 둘 다 지역구를 민주당에게 뺏겨버린 거예요. 한 자리가 빈다면 보수당이 차지할 가능성도 뭐 없지는 않겠죠. 그리고 양문석이 얘는 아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배지를 내려놓을 인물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이 지역구는 민주당의 중진 전해철의 지역구였었습니다. 비명이어서 잘렸었죠. 이재명에 의해서. 그리고 그 자리에 양문석이 들어가서 당선이 된 거고, 자, 나와 있는 명단만 지금 이 정도입니다. 그러나 선거법 위반이던 또 다른 위법이던 배지를 내려놓을 수 있는 의원들이 여야 포함 약 삼십여 명이라고 했죠. 보궐이 치러진다면 반드시 꿰차야 할 지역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보이시고, 근데 지금 민주당 애들이 참 웃긴 게 뭐냐면 이건 역시 검찰들이 민주당을 공격하는 것이라고 프레임을 짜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 당 의원들이 선거법 위반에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 보세요. 상대적으로 수사 대상에 오른 의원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민주당은 반발 조짐을 보이고 있다. 민주당 관계자는 정권이 검찰을 동원해 거야 힘을 빼는 시나리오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했다. 네, 이건마저도 검찰 탓이래요. 지들이 잘못한 위법 행위를 저지른 거, 그리고 그 수가 많은 건 역시도 검찰 탓. 하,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끼워 맞출까 모르겠어요. 죄는 지들이 저지르고 죄 지은 애들이 많은 게 검찰 탓이라고 지금 또 거짓 음모론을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역시 걸레는 빨아도 걸레예요. 그렇죠. 걸레 빤다고 수건으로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만약 민주당 의원들이 선거법 위반이던 다른 건이던 여당의 의원들보다 더 많이 배지를 내려놓는 상황이 생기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이 되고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본인이 다 공천했잖아. 부적격 사유가 넘쳐 흐르고 하자가 있는 애들을 이렇게나 많이 무리하게 공천했다라는 게 간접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니까. 물론 이재명은 이딴 거 신경도 안 쓸 인물이긴 하지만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죠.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사실상 이게 제일 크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재판 일 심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사실. 아마 이것 때문에 이재명은 다른 의원들 뭐 선거법 위반 챙길 여력이 아마 없을 겁니다. 시월은 잔인한 달, 이십사 년 겨울은 잔인한 계절이란 말, 이재명과 민주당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재명 일 심들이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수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선거법 위반으로 혹은 다른 위법 행위들로 배지를 내려놓는다? 순식간에 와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앞으로 한 일주일, 일주일 이후부터 조금씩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기사들이 우후죽순 뜰 거고 분위기를 언론에서 잡아갈 거예요. 시월 이십일인가 그 이전에 이재명 일 심이 나온다라고 하니, 근데 또 여기 김혜경이 얹혀져 있네. 김혜경이 재판도 시월 십일인가 일 심이 나온다라는 보도를 제가 본 것 같은데, 원래 나왔어야 하지만 증인 배소연인가가 안 나와서 금융정보 다 제출하라고 하고 일 심이 미뤄졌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악재는 의원들의 선거법 위반 관련 백지 박탈, 그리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일 심 결과, 그리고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의 재판 일 심 결과가 트리플로 엮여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조금 더하면 민주당 돈봉투 의원들도 있고 아주 아주 잔인한 겨울이 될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큰 융단 폭격을 민주당이 동시에 맞아야 될지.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